시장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조일교 에이원 리서치 대표 자리해 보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.
<laughs>
지난주에 그 특집했었을 때 일 위 종목 말씀해 주신 게 상당히 흐름이 좋더라고요.
예, 뭐 나중에 또 얘기하겠지만 저희가 굉장히 낯선 종목이라고 클래시스 이랬는데 이틀 동안 십 퍼센트 갔습니다.
네. 네. 음, 음, 음.
<laughs> 근데 아마 그거 말고도 많은 종목들 얘기했잖아요.
네.
다 관심 있게 봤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, 어렵게 준비한 자.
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네, 그러면 본격적으로 여쭤보도록 할게요. 뭐 최근 이제 박스권 장세에 이어지는 가운데 어쨌든 이 다음 달 에프오엠씨 중요하다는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. 뭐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바라보세요?
음.
뭐 빅 스텝 가능성도 나오고 베이비 스텝이 이제 주를 이룰 거다라는 의견도 나오는데 어떻게 바라보십니까?
어, 예. 그 개인 피씨이 지표, 그러니까 그 전까지만 해도 반반이었는데 개인 피씨이 지표가 나오면서 또 갑자기 페드워치에서 이게 또 확률이 조금씩 가더라고요.
예.
그래서 그만큼 이제 개인 피씨이 지표가 중요했던 거죠. 그러니까 연준이 예, 통화 정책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개인 피씨이하고 사월 달에 얘기하는 고용 비용 지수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는데요. 그 피씨이가 조금 예상보다 많이 올라갔습니다. 근데 제가 여기서 얘기하는 건 일시적인 현상 같아요. 왜냐하면 소매 판매라든지 생산자 물가지수 이런 것들은 다 일월 계절적인 효과도 있고, 그다음에 제가 이 시간 얘기했죠.
음.
사회 고용 체크라고 해서 연금 물가에 맞게끔 올리는 팔 점 칠 퍼센트 상승했던 그거에 대한 효과도 있고, 이래서 어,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, 어, 제 예상은 여전히 올해 말까지는 사, 오 퍼센트 씨피아이 기준 떨어질 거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.
예.
그리고 이제 삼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어, 이십오 비피를 인상하면 저는 기존에 이제 코스피 이, 올해 이천칠백 선 뭐 이 전망치 유지를 할 것 같고요.
음, 예.
어, 뭐 또 나, 나, 나중에 얘기하겠지만, 근데 오십 비피 인상을 하게 되면 확률은 좀 낮습니다만 하게 되면 좀 하락 변동성이 좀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현재로는 이십오 비피가 맞는 것 같고요.
네. 음.
그 다음에 어, 그럼 왜 이렇게 어, 고용지표나 소매지표가 잘 나오느냐라고 얘기하면 원래는 이게 안 나와야 되는 게 정상이죠. 근데 이게 에, 미국의 리쇼링 계속 이렇게 미국으로 빼니까요.
예.
그리고 중국의 reopening. 그러니까 중국은 이제 투자라든지 제조업이 이게 안 되니까 이제 소비로 밀어붙여야 되거든요. 근데 이 두 가지가 아마 상반기를 잡고 있는 요소가 아닌가라는 생각하고 있고, 근데 이건 좀 오래 못 가더라고요.
음.
제가 볼 때는.
음.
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미국의 강달러 정책이라고 보통 얘기합니다. 그러니까 달러가 이제 빠져나가지 않게 이제 리쇼링 정책도 그렇고 강달러 정책도 그렇고 이런 거 하면 이게 후유증이 나오더라고요.
예.
그리고 중국은 지금 어, 소비 reopening으로 좀 끌어올리고 있는데 나중에 이제 금융 투자, 금융기관에 대한 리스크가 조금 어, 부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하반기 한 이천칠백 선 정도 되면 그때부터는 주식을 급격하게 줄이는 쪽으로 생각하고 아직은 뭐 괜찮다.
어, 예. 음. 음. 음.
그러니까 하락 변동성이 있더라도 괜찮다라는 쪽에 계속 얘기를 하겠습니다.
음.
그리고 물가는 너무 신경 쓰지 마십시오.
예.
제가 연말에 한 사, 오 퍼센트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예, 알겠습니다. 어쨌든 이 삼월 에프오엠씨 빅 스텝이냐 베이비 스텝이냐에 따라서 방향성이 갈리는 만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대표님께서 지난주부터 말씀하신 게 이제 코스피 상단을 올리셨잖아요.
네. 네네, 이천칠백으로.
뭐 어쨌든 이천칠백 선으로 상향했는데 뭐 관점은 이제 그대로이신 것 같고, 그렇다면은 이제 주총 또 많이 언급을 하셨어요.
네, 네. 네.
지금 어떻게 바라보십니까?
어, 일단 이제 가장 급한 거는 에프오엠씨 삼월 이십삼일 사일이잖아요.
네.
근데 그거 전에 삼월 십사일 날 씨피아이가 있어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제 씨피아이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일월 달이 계절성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이제 결정될 거 아니에요.
음, 네.
그죠? 그래서 아마 본론은 삼월 달 에프오엠씨가 아무 관심이 없었었거든요. 근데 피씨이 발표 나오고 막 계절적 효과 나오고 갑자기 또 삼월 에프오엠씨가 엄청나게 또 이슈가 됐는데, 어, 저는 이십오 비피 인상을 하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모르기 때문에 시장은 삼월 에프오엠씨 전까지는 좀 이렇게 누를 거다.
음. 맞아요.
그래서 삼월 달은 조금 지수를 좀 누르는 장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하고 있고요.
음. 음.
그다음에 이제 삼월, 사월 달 주총 끝나면 주주 가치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아마 코리아 discount가 일정 부분 해소되는 측면이 있겠죠. 그러면 이거는 이제 어떤 작용을 하느냐? 어, 왜냐하면 그 어, 어, 이번 주 보니까 김영익 교수님 여기 자주 나오시잖아요.
네.
그분이 지금 명목 지디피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코스피는 삼천 선이 적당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걸 봤어요.
음. 예.
그만큼 이제 저평가됐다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미국 시장은 아직은 약간 저평가 영역이 아니고, 그러면 주총을 전후해서 이제 디스커, 그러니까 이게 decoupling이 나오겠죠.
음. 예.
그래서 이제 하도 파월이 디스커플링, <laughs> 디스인플레이션을 저도 <laughs> 예, 입에 자꾸 배겼네요.
<laughs> 입에 계속 나오시네요.
하도 얘기하니까.
<laughs> 네.
그래서 이제 그 디커플링 장세가 될 것 같고, 그러니까 이제 주총을 전후해서 어떻게 이제 이게 주주 가치가 좀 강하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우리 시장이 조금 더 미국 시장보다 강할지 아닐지 그게 결정될 것 같고요.
음.
만약에 삼월 달 에프오엠씨에서 한 이십오 비피 정도 하고 코멘트 이렇게 점도표 나오는 달이잖아요.
예.
삼월 달은.
그쵸.
그 점도표가 생각보다 그렇게 세게 안 나왔다라고 얘기하면 저는 한 오월 정도 돼서는 우, 이렇게 낙폭과대 우량 성장주가 다시 부각이 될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이제 어, 요 부분들을 제가 나중에 시나리오를 제가 말씀드리겠고, 당장은 왜 이렇게 지금 조금 부담스러운가 하면 신용잔고가요.
음. 네. 음.
이게, 이게 일조 육천억까지 올라갔어요. 이월 한 달만.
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 년 전까지 다 비교를 해봤는데 한 달 기준으로 신용잔고가 일조 육천억까지 올라온 적이 없었거든요.
없었어요. 네.
예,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만약에 이게 지금 요 가능성도 있어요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우리 그 지금 코스닥이요. 지금 기관이 예, 이월, 그러니까 일 분기 동안 구천팔백억을 팔았거든요.
예.
근데 코스닥 종목 장세 좋잖아요.
그랬죠.
그러면 지금 제가 보니까 코스닥 시장에 외국인들이 시장을 땡기는 시장은 아닌 것 같은데 기관은 팔고 있다.
음. 예.
그런데 어, 종목 장세는 좋다 이러면 지금 코스닥을 올리는 세력은 기관이 아니고 누구겠어요?
음.
스마트머니잖아요.
예.
근데 스마트머니는 개인으로 잡힌단 말이에요.
음.
근데 만약에요. 이 이제 이게 지금 신용잔고가 일조 육천억 올라갔던 게 개인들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스마트머니가 그러니까 되는 놈만 계속 올리자.
예.
요즘 에이아이도 계속 가고 로봇도 계속 가고 막 소재도 계속 가니까 그러니까 어, 스마트머니가 신용을 써서 이렇게 종목 장세를 되는 놈만 계속 땡긴다.
네.
그래서 신용잔고가 올라온다.
네. 음, 음.
이렇게 하면 좀 덜 문제일 수 있죠.
음.
걔네들이 팔기 전까지는. 그죠?
네, 네.
근데 만약에 개인들의 신용잔고가 올라온다 이러면 요건 좀 문제가 될 수 있죠. 근데 제가 볼 땐 반반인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지금 영향이 좀 덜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월별 지수하고 종목 전략은 아무래도 어, 삼, 사월 달은 그냥 박스권 개별 종목 장세가 될 것 같고 삼, 사월 달 주총 있으니까 이제 주주 아까 클래스 같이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제 점점 움직이기 시작하더라고요.
네. 예.
그래서 주주 가치 뭐 이런 것들 좀 봐야 할 것 같고 오월 달부터 이천칠백, 칠월까지 이천칠백 갈 것 같은데 요때는 좀 낙폭과대 성장주.
네. 낙폭과대 성장주.
어,
그러면 좀 큰 종목들도 바라보시는 거예요?
지금 말고 오, 네, 그때.
그러니까 그때 오월에는?
그러면 어떤 종목을 가장 유용하게 보십니까? 라고 얘기하면 제가 또 다음 주에 또 설명드리겠지만 네이버 카카오가 좀 예, 그런 것들이 조금 이제 지금 말고요.
음.
오월, 유월 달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올리면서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은 여전히 뭐 종목, 예, 개별 장세 예, 그렇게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고요.
네. 네. 종목별 장세에서 박스권이다. 네.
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요런 장세에서 여러분들이 좀 조심해야 될 게 계속 가는 종목만 가잖아요.
예.
소재도 가고 오늘 또 어제도 에이아이 로봇 또 가더라고요.
그쵸. 맞아요.
그죠?
음.
그러고 가니까 혹시 이거를 <laughs> 저는 이제 제가 아, 제 얘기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스마트머니가 자꾸 끌어올린다는 느낌이 들어요.
음. 음.
그래서 이렇게 끌어올릴 때는 항상 어떤 느낌이 드는가 하면 개인 투자자들에게 좀 따라오라는 느낌, 이런 느낌들이 자꾸 들어요.
들어오라. 네. 음.
그러니까 기관들은 계속 팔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쫓아가서 매매를 하더라도 좀 리스크 관리는 좀 해놓고 원칙은 요 정도 선에서 무너지면 바로 손절하겠다고 생각하고 가야지 무조건 들-, 왜냐하면 이게 스마트머니잖아요.
음. 해야 된다. 네. 음. 음. 네. 따라가면은 네.
그러니까 스마트머니는 헤지펀드와 같이 음. 언제 이게 그냥 때릴지 몰라요.
네.
그러니까 보통 어, 한 백 퍼센트 올렸던 거를 한 백오십 퍼센트 올려서 때리기 좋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.
음.
지금 기관들은 코스피나 그래서 다 팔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사는 종목들은 개별주가 아니기 때문에 그럼 올라가 지금 이 시장을 올리는 건 스마트 머니 말고는 없거든요.
네.
근데 스마트 머니라는 게 헤지펀드처럼 규칙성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.
음. 네.
언제 또 확 바뀌어버리죠.
음. 바뀔 수가 있는 거죠. 네.
악마처럼.
네.
그래서 이런 것들만 여러분들 좀 신경 쓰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다는 얘기 해드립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아까 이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빅 스텝 할 경우에 또 점도표에서 강한 발언이 나올 경우에 그래도 변동성이 확대된다고 말씀하셨는데 뭐 장기적으로는 이제 이천칠백 선까지 바라보시겠지만 만약 그럴 경우에는 좀 하단은 어디까지 보세요?
어.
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?
<laughs> 아, 이, 이, 좀 있죠. 근데 있는데 어, 그 질문은 좀 굉장히 좀 그 제가 예상을 했는데 제가 가능성을 안 두고 갔던 거기 때문에 근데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그건 지금 희박합니다.
네. 음, 음, 네. 음.
근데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제가 볼 때는 한 이천이백 선 후반.
네. 어, 이천이백 선 후반까지요?
예.
네.
근데 가능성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어, 그러니까 왜냐하면 지금 일월 달에 지금 물가 지표가 오는 게 좀 이상해요.
음. 네.
그리고 또 하나만 제가 말씀드리면 좀 이상하지 않나요?
음.
올해 일 년 동안에 물가를, 그러니까 금리를 사백칠십오 비피를 올렸어요.
음, 음, 네.
일 년도 안 돼서.
네.
물가 안 잡히잖아요.
네.
그럼 제가 볼 땐 이거 정책이 잘못된 거예요. 그 제가 말씀드린 거, 그러니까 왜 정책을 잘못했을까 이런 얘기를 하면 저 또 음모론이라서 얘기 안 하겠는데 사실 물가가 문제가 아니었다는 걸 Fed도 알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. 그쵸. 네. 음.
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이대로 가면 올해 이제 한 이, 삼 분기 되면 미국의 지디피가 마이너스로 날 건데 그냥 그대로 놔두면 미국이 심각하게 성장률이 떨어지잖아요.
음. 네. 음, 음.
그래서 이 성장률 떨어지지 않게 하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는 거죠.
음, 어떤 거요?
강달러 정책. 그러니까 기축통화의 지위를 계속 유지해서 강달러 정책을 유지하게 되면 다른 국가들이 미국으로 자꾸 투자를 하게 만들잖아요.
음. 네. 네.
또 리, 약간 그러니까 리쇼어링 정책을 해갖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우리 쪽에 투자해야지만 우리 쪽에서 판매하는 것만 팔 수 있어 이렇게 되거든요. 근데 이게 나중에 후유증이 어떻게 나오겠습니까?
음.
다른 사람 다 죽이고 자기만 살겠다는 거죠.
네, 네.
그 다음에 지금 국가공조가 되나요? 음. 위기 나왔을 때 국가공조 안 되잖아요.
그쵸.
러시아, 중국 다 돌았었는데 유럽도 각자 도생인데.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건 어차피 올해는 리쇼어링이나 그 reopening 때문에 가능하겠지만 나중에 만에 하나 이게 후유증으로 들어오고 강달러 정책에 대한 게 다른, 다른 국가를 다 죽이는 거니까.
네. 네.
그리고 만약에 이게 어떤 부정적인 효과로 들어가 버리면 그때는 글로벌 공조가 안 된단 말이에요, 지금은.
음. 네, 네.
그러면 우리가 위기를 발생했을 때 공조가 됐을 때 극복을 했지 공조가 안 됐을 때 극복한 적이 있나요? 그래서 저는 그게 제일 겁이 나요.
그죠. 네.
그래서 네.
아니, 그렇다면 원달러 환율 좀 상승 압력은 더 받을 것으로 보세요?
이제 문제는 강달러 정책을 쓰는데 만약에 이 분기에 미국의 지디피가 마이너스 나버리면 또 펀더멘탈 때문에.
네. 네. 음.
그래서 환율은 어떤 특정한 가격대에 묶일 수밖에 없다는 생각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제가 자꾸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올해 이천칠백 정도 되면 저는 이제 주식 비중을 줄이고 더 이상 주식은 좀 보수적으로 접근할 생각입니다.
음. 네. 음. 음.
근데 그때까지만 제가 계속 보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, 저는 아무래도 이런 국제적인 공조가 깨지고, 그러니까 미국의 강달러 정책, 자기만 살겠다, 유럽도 자기만 살겠다, 러시아도 중국도 자기만 살겠다라는 정책이 나중에 굉장히 안 좋은 부메랑으로 올 것 같아서 올해는 이천칠백까지만 보자.
음. 음. 네. 네. 음. 음. 알겠습니다. 뭐 지난주에도 말씀하신 종목이 잘 가긴 해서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여쭤보고 싶은데 지금 삼월 에프오엠씨 전까지 이제 박스권 장세가 이어지는 상황에서 그래도 좀 투자 전략이라든지 좀 관심 있게 봐야 할 업종 말씀해 주신다면 어디를?
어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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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사월 달에 아직까지 주도주가, 새로운 주도주가 나오는 게 잘 안 보이더라고요.
예. 예.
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뭐 저희가 얘기했던 주주 친화 정책만 봐야 되겠죠.
결국에는 주총을 눈여겨보면서 주주 친화 정책을 하는 네.
예, 그리고, 예, 그리고 혹시 주도주가 바뀌거나 막 이렇게 되면 제가 또 이 방송에 나와서 제가 말씀드릴게요.
음, 예.
제가 어디 떠나는 건 아니잖아요.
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매주 나오는데 왜 이렇게 <laughs> 제가 어디 떠난 것처럼 얘기하세요?
다 여쭤보려고. <laughs> 네.
그래요? 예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.
예. 네, 오늘은 이 조일교 에이원 리서치 대표 말씀 들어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